이거 진짜 코펠이 아니라 완전 과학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캠핑 즐기는 남자 캠퍼 조입니다. 오늘은 미니멀용으로 좋은 코펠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씨투써밋의 시그마 세트 이 점 이 모델하고 요거는 후라이팬인데 알파팬 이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스타일이죠. 예전에 도토리님이 리뷰를 한번 했던 알파 세트와 동일한 구성입니다. 하지만 요 녀석은 이제 경질 알루미늄으로 된 게 아니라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이 스테인리스로 된 제품이 어떤 부분이 좋은지 리뷰를 한번 해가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존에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미니멀용 코펠인 이 트란지아 스톰쿡셋과 어떻게 다른지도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패킹이 엄청 컴팩트하게 되어 있어요. 씨투써밋이 호주 브랜드거든요. 그 뭔가 호주 형님들의 그런 약간 마초 같은 스타일 있잖아요. 그런 스타일이랑 다르게 장비들이 보면은 굉장히 디테일하고 과학적으로 되어 있어요. 이따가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한번 해드릴 텐데 이거 진짜 코펠이 아니라 완전 과학입니다. 아무튼 요거를 제가 한번 다 꺼내서 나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케이스가 되어 있어요. 케이스는 굉장히 그냥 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죠. 그러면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냄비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냄비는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는 요거는 시그마 팟 이 점 칠 리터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시그마 팟 일 점 이 리터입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뚜껑은 또 따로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냄비 안쪽을 보시면은 굉장히 반짝반짝하게 되어 있죠. 이게 그냥 반짝반짝한 게 아니라 폴리싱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식이 묻었을 때 음식을 쉽게 닦을 수 있고 설거지를 할 때 편하게 하라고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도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약간 다르죠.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토브에 올렸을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냄비가 그냥 보기에는 이렇게 그냥 스테인레스로만 되어 있는 것 같지만 구조를 보면 이제 스테인레스, 그다음에 알루미늄, 스테인레스 이렇게 삼중 구조를 붙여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FlexTherm 기능이라고 해서 이제 바닥에 열이 전달됐을 때 굉장히 빠르게 전체적으로 분산을 시켜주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열을 전체적으로 분산을 시켜주기 때문에 중간에 열이 확 이렇게 올라와서 음식이 들러붙거나 이런 거를 방지해 준다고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보시게 되면 구멍이 이렇게 여러 개가 나 있습니다. 딱 보는 순간 저는 야, 이건 짜파게티 전용 냄비다 해도 <laughs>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진짜 물 따르기 너무 좋게 되어 있지 않나요? 이렇게 쫙. 보통 여러분들 짜파게티 한번 끓이실 때 젓가락으로 이렇게 막다가 소중한 면발 이렇게 다 버리고 하시잖아요. 그런 적 한 번씩 다 있잖아요. <laughs> 네.
예, 그런 거 할 때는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리고 요 반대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주전자처럼 물을 이렇게 따를 때, 이렇게 따를 때 사용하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 뚜껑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실리콘으로 화살표 모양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뚜껑을 이렇게 덮어놓고 요리를 막 했어요. 근데 이거를 내려놓으려 그러면 보통 막 이렇게 땅바닥에 내려놓기 막 애매하잖아요. 이렇게 내려놓을 수도 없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빼는데 또 손에 막 뜨겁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꽂아 두시면 나중에 좀 식으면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겠지만, 예, 뚜껑이 뜨거울 때 이렇게 꽂아 놓을 수 있어서 어 이거 진짜 이거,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 손잡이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딸깍하고 끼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요걸로 네, 이렇게 이중 잠금을 할 수 있습니다. 절대 뭐 손잡이가 풀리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 예전에는 이 부분이 이슈가 좀 있었다고 합니다. 이 플라스틱 부분이 열 때문에 녹아가지고 리콜도 하고 뭐 그랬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또 뭐 제가 듣기로는 알루미늄으로도 바꿨다가 다시 또 플라스틱으로 바꿨다고 해요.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대신에 제가 보니까 이 첫 번째 고정되는 부분이 예전보다 더 타이트하게 고정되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 하나만 해도 거의 뭐 빠질 일은 없습니다. 이게. 예. 그리고 요 손잡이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있죠. 요 부분에 이런 조리도구 같은 거 있잖아요. 국자라든지 국자 이게 여기 놨다가 막 빠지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거는 여기다 이렇게 딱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안 미끄러지고 잘 걸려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집게 같은 것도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구멍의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뭐 숟가락 같은 것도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젓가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나? 어, 젓가락 이렇게 해도 돼요. 신기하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된다. 어, 젓가락. 아, 이건 좀 빠진다. 빠지긴 빠지네요. 그러니까 젓가락은 요렇게 요렇게 올려놓는 걸로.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냄비 용량을 보시게 되면 이게 이 점 칠 리터의 용량입니다. 어, 보통 뭐 라면 세 개 정도 끓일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짜파게티는 한 네 개까지 되지 않을까. 국물이 별로 없어도 되니까 네 개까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나중에 한번 <laughs> 그거는 어, 몇 개까지 되는지 제가 한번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 거의 뭐 약간 삼계탕도 되지 않을까요? 닭 한 마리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뭐 연계로 해, 해가지고 하면은 삼계탕도 끓일 수 있을 정도로 뭐 여유 있는 용량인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거 일 점 이 리터는 용량이 뭐 라면 한 개? 한 개 정도 끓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라면 한 개 정도 간당간당하게 끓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냄비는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에는 이 볼입니다. 저는 이 볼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약간 색깔은 뭐 좀 그렇다 하지만, 근데 이 깊이가 너무 깊어가지고 저는 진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걸로는 이제 앞접시 대용으로 사용하라고 있는 것 같아요. 두 개가 들어있는 거 보니까. 보통 저희가 앞접시 대용으로 시에라컵을 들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다른 음식을 담을 때 살짝 국물 있는 거 덜어서 먹기도 괜찮고, 그다음 샐러드 같은 거 샐러드 같은 거 해놓으면은 접시 얇으면 옆으로 막 야채가 막 빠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깊으니까 그럴 일도 없고, 그래서 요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엠에스알의 딥 디시라고 있거든요. 그거를 진짜 굉장히 잘 사용했어요. 지금도 사용하고 있고, 뭐 집에서도 잘 쓰고, 과자 담을 때도 좋고, 애들 보면은 막 과자 이렇게 접시에 담아놓으면 막 다 흘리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깊이가 깊어가지고 뭐 흘릴 일도 없고 굉장히 좋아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접시 대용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요거 다 플라스틱이지만 비피에이 프리 제품이고, 뭐 식기세척기 뭐 그런 데 돌려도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요 컵입니다. 이 컵은 <laughs> 그냥 어 뭐 구성품에 들어있긴 한데 솔직히 저는 뭐 얼마나 가지고 다닐지는 약간 의문이긴 해요. 근데 뭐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은 컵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지금 보면 여기가 쏙 들어가 있죠. 이 이유가 손을 이렇게 잡았을 때 이 부분이 빈 공간이 생겨서 뜨겁지 않게 하려고 하는 거라고 합니다. 근데 네오플램 같은 거 이런 걸로 된 걸로 홀더가 있으니까 이렇게 끼워서 쓰시면 뜨겁지 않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뚜껑이 둘 다 있습니다. 요것도 뭐 따뜻한 음료를 굉장히 오래 보존을 하기 위해서 뚜껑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쏟아지는 거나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뚜껑 굉장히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어, 마실 수 있는 거, 입 대고 마실 수 있는 부분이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이, <laughs> 이렇게 플라스틱 컵에 뭘 먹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laughs> 편이 아니라 약간, 예, 그래서 그냥 저는 뭐 티타늄 컵을 들고 다닐 것 같긴 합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구성품으로 되어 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들어있는 것 중에 하나가 행주가 들어있습니다. 어, 근데 이 행주가 들어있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예를, 예를 들어서 캠핑장을 가잖아요. 캠핑장 가면은 이제 아침 먹고 그 이제 철수 준비를 하는데 이게 덜 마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막 키친타올로 막 닦고 하잖아요. 근데 요걸로 그냥 닦으면은 그 덜 마른 거를 닦아서 빨리 이제 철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만 여기 행주니까 어쨌든 이제 세탁은 해야 되잖아요. 근데 세탁하면 또 잃어버릴 수도 있고 뭔가 좀 귀찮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있으면 그래도 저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시그마 세트에 빠진 게 바로 이제 프라이팬입니다. 그래서 제가 프라이팬은 따로 구매를 했어요. 예, 알파팬이라고, 요거는 이제 알루미늄으로 된 겁니다. 알파팬 이십 센티미터짜리 구매를 했습니다. 요것도 케이스는 그냥 이렇게 얇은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어보면은 요거는 손잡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면 돼요. 딱딱하고 걸려요. 근데 이렇게 접히진 않은데 접을 때는 요걸 살짝 밀어서 살짝 밀어서 뒤로 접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코팅이 되어 있는데 헤일로라는 논스틱 코팅이 되어 있어서 이 코팅이 타사 제품에 비해서 뭐 네 배 정도 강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코팅팬은 이렇게 벗겨지면 불화화합물이라고 피에프오에이가 방출된다고 하는데 인체에 좋지 않은 거라고 해요. 근데 이 프라이팬은 피에프오에이가 검출되지 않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과학적이죠.
<laughs> 네. 근데 이 프라이팬이 다 좋은데 이 시그마 세트랑은 딱 맞게 stacking이 안 됩니다. 조금 남죠. 요거를 맞추려면 시그마 팟 삼 점 칠 리터를 추가하면 그렇게 딱 맞다고 합니다. 근데 뭐 따로 들고 다녀야죠. 요것만 있어도 제가 봤을 땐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여기도 라면 끓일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뭐 잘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살펴봤는데 그러면은 트란지아 스톰 쿡셋이랑 어떻게 구성품이 다른지 그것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 제품은 제가 주력으로 들고 다니는 트란지아 스톰쿡셋 이십칠 시리즈입니다. 자, 이십칠 시리즈의 빌리팟 이 점 오 리터를 추가를 한 겁니다. 좀 지저분하죠? 막 불에도 올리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갬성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기본적인 이십칠 시리즈 거기에다가 접시 두 개까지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이게 보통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요 이 점 오 리터 빌리팟이랑 요 이 점 칠 리터, 어, 시그마 팟이랑 이렇게 같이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비교를 하면 될 것 같고, 근데 보시, 보기에는 이게 훨씬 커 보이는데 근데 이게 이 점 칠 리터네요. 요 안에 들어가, 들어가는데 높이는 조금 더 높아요. 근데 어쨌든 뭐 이 점 오랑 이 점 칠이니까 뭐 비슷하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안에 보시면 요거는 이제 후라이팬인데, 이 후라이팬, 이거는 이제 코팅된 후라이팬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저도 코팅된 거 처음에 사서 써봤는데 코팅이 오래 안 가요. 그래서 몇 번 쓰면 또 그거 들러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거는 프라이팬으로 안 쓰고 그냥 뭐 정 쓸 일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예열해가지고 쓰긴 하는데, 보통 프라이팬은 제가 다른 걸 들고 다닙니다. 네, 그거는 뭐 요거랑 비교를 하면 되겠는데 뭐 크게 비교할 수는 없겠죠. 네. <laughs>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는 것 중에서는 일 리터짜리 소스팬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일 점 이 리터짜리랑 비교하면 되겠죠. 네, 요렇게. 근데 여기는 두 개가 들어있고 여기는 이제 하나만 있, 있다는 거. 네, 그렇게 비교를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이제 주전자가 들어있습니다. 이 주전자가 있어서 뭐 물을 끓여서 커피를 마실 수도 있고, 여기는 주전자가 없는 대신 요 뚜껑이 있는 거죠. 뚜껑으로 이렇게 물을 따라서 마실 수 있는 거죠. 아무튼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무게를 한번 또 측정을 해볼게요. 트란지아는 이렇게 접시랑 그 다음에 소스팬 두 개 하고 뭐 손잡이하고 바람막이하고 요거 후라이팬하고, 네, 그 다음에 요거 뚜껑, 이게 이 점, 이 점 오 리터 빌리팟까지 다 해서, 그리고 주전, 주전자는 뺄게요. 소스팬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자, 그렇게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영 점 맞추고, 자, 천삼십육 그램입니다. 요렇게 천삼십육 그램. 그 다음에 여기도 시그마 팟도 모든, 모든 구성품을 다 넣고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측정하니까 구백육십삼 그램입니다. 구백육십삼 그램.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지고 다니나 뭐 이렇게 가지고 다니나, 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요거는 감성, 그리고 요거는 뭔가 세련? 세련된 미? 그냥 과학적인 거? 뭐 저같이 좀 세련된 사람한테는 이게, 이게 어울리. 아무튼 기능적으로는 시그마 세트가 뭔가 굉장히 과학적이고, 예, 그런데 이게 압승이긴 한데 대신에 또, 예, 요거, 요게 스톰쿡셋은 또 가-, 감성적으로 좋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그거는 뭐 취향에 따라 제가 봤을 때는 선택하면 될 것 같고, 뭔가, 뭔가 저는, 저는 근데 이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긴 해요. 예, 그냥 뭔가 날것의 느낌? 예, 이런 걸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예, 요거를 많이 사용을 했었고, 근데 앞으로는 요거를 한번 더 많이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그마 세트가 어떤지 앞으로 좀 많이 사용을 해보면서 나중에 롱텀, 예, 그런 뭐 후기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렇게 어떤 요, 요 시그마 세트를 리뷰를 한 게 이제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한 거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님이 한번 요거 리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가지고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좀 만족을 하셨나요? <laughs> 네, 혹시나 다른 분들도 뭐 장비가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뭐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제가 대신 리뷰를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이랑 뭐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제가 진짜 더 많은 장비를 또 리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